안녕하십니까, 석블랙의 주짓수업입니다. 오늘은 부산에서 모시기 힘든 분을 또 모셨어요. 이 곰래플러라고 지금 이 주짓수 유튜브로 가장 핫한 게 저희거든요. 네, 저를 가장 추격하고 있어요. 위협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데리고 와서 제가 구독자를 같이 잡아가려고 모셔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알죠? 워낙 유명한 하프가더고 그리고 하프가드 모임도 하시고 너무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하프가드에 대한 디테일을 오늘 여기서 풀어준다고 했으니까 한번 잘 저희 석블랙 주짓수 구독자님들도 잘 받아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은 제가 하프가드에 대한 지식이 좀 부족해서 특별한 게스트를 모시겠습니다.
동네 아저씨.
노 목사님.
<laughs> 오케이. 제 오늘 기술은 이제 하프 가드에서 가장 중요한 underhook인데, 이제 underhook take 시에 보통 기존의 비기너들이나 혹은 하프 가드에 대해서 아직 심도 있게 하지 못하신 분들은 underhook을 그냥 상대방 손싸움 이후에 바로 이렇게 손이 들어가서 상대방 상체를 이렇게 잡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래서 상대를 일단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off balance를 먼저 하시고 나서 상대방 이 겨드랑이 부분이 공간이 생겼을 때 제가 이렇게 underhook take 하는 겁니다. 그래서 underhook take 전에 off balance 세 가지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pulling 하시게 되면 이렇게 knee shield 포지션으로 가지고 오는데, 일단은 상대방의 두 무릎을 바닥으로 이렇게 굽혀진 상태. 이제 보통 무거우신 분들이 이렇게 반응을 하시죠. 이때는 상대 겨드랑이 이 부분을 열기 위해서 보통은 그냥 본인 프레임을 이용해서 이렇게 가곤 하는데, 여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반대쪽도 충분히 상대방이 저를 막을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시면 절대 안 되세요. 가다가 이제 상대방 그렇죠, 뒤로 빠지거나 프레임이 막혀서 훨씬 더 불리한 포지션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상대방 왼쪽으로 이제 흔들 텐데, 보시면 그래서 오른쪽 다리 훅, 이제 상대방 오른 다리에다가 훅을 이렇게 걸어서 grapevine 포지션 만들고 여기를 제가 밟아줄 겁니다. 안 밟아주면 제가 상대방이 그냥 무릎을 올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밟아주고 동시에 knee shield 포지션까지 이렇게. 이 상태에서 상대방 짚을 수 있는 손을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흔들었을 때 가는 손을 그냥 이렇게 캐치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처음에 상대방이랑 싸우고 있다가 순간 힙 브릿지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때 그냥 채워주시면 바로 넘어갈 수 있는데, 만약에 채우지 못했을 때는 underhook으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싸우고 있다가 상대 그렇죠. 일단 올라가서 Underhook에서 knee hook 포지션까지 바로 이제 연결할 수 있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빠르게 한번 off balance에서 싸우는 겁니다. Grapevine. 오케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knee cut 포지션, horse kick 포지션인데 제가 이제 오른쪽 어깨로 롤을 해서 상대방을 일단 넘길 거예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밸런스 흔드는 거기 때문에 1-1 underhook을 먼저 생각하시고 가시면 되세요. 일단 그립을 칼라인 sleeve로 이렇게 잡겠습니다. 요즘은 이 칼라인 sleeve 잡으면 상대방이 이제 조금 유리하게 잡아도 상체 멀어지시면서 이렇게 keymaster hook으로 충분히 갈 수 있고, 패스를 하기 위해서 특히 이제 발보사 패스 중요 <laughs> 하시는 분들은 겨드랑이 같은 거 이제 이런 식으로 팠을 때 쉽게 카운터 놓을 수 있어서 아주 제가 자주 사용하는 포지션인데, 이 상태가 되면 이제 상대방이 이제 뭐 들어오려고 하셔도 되고 오히려 상대방이 저를 이렇게 견제하고 뒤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여기서 이제 제가 오른쪽 훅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제 왼쪽 어깨 쪽으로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왼쪽은 그냥 프레임입니다. 제가 이제 차는 게 아니고, 그래서 오른다리 훅을 이용해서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오고, 그렇죠. 벤스 멀어졌을 때 그대로 차서 올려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게 실패했을 시에는 상대 오른손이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다 짚으면서 오른쪽 겨드랑이 딱 열립니다. 한 번 더. 그래서 이렇게 knee hook 포지션까지 가서 이렇게 언더 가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포지션은 crossbody를 시도하는 상대, 특히 이제 상대가 여기서 우리 long step 같은 거 많이 하시죠. Knee cut 포지션에서 한번 long step. 이렇게 하면 다리를 제가 물어야 돼서 상대는 그대로 그냥 시계 방향으로 엉덩이만 계속 돌아가고 상체는 제가 죽어 있고, 이렇게 되면 제가 굉장히 불리하죠. 다리를 풀어야지만 제 척추랑 하체가 정렬되기 때문에 조금 더 할 수 있는데, 다리를 풀어버리면 당연히 패스이기 때문에 이제 하프 가드 하시는 분들은 다리를 계속 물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일단 이 샤올린 sweep의 원리는 상대방이 crossbody를 시도했을 때 배를 빨리 오른쪽으로 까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crossbody 시도 보시고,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자기가 패스하기 위해서 이제 밸런스를 깰 때 저도 같이 따라가면서 밸런스 깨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샤올린 sweep으로 같이 연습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 crossbody 할 때 조금 더 제가 공간을 확보합니다. 프레임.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그리고 나서 밑으로 내리고 내려오죠. 이렇게. 네. 탄으로 다리만 차면 상대방의 다리가 저한테 걸려있기 때문에 그냥 알아서 이렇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빠르게. 그래서 같이 이렇게 싸워주고 있는 상태에서 그렇죠. 이렇게 프레임. 여기서는 그립을 굳이 막 이렇게 신경 써서 잡으실 필요 없으세요. 가고 돌리고 이제 드래그. 네. 상대방 다리에 걸렸기 때문에 제가 알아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실패했을 시에 underhook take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뒤쪽. 네. 가고 연결해서 take까지. 네. 네, 그래서 이제 시합이나 혹은 이제 경기 영상, 스파링에서도 마찬가지. 그냥 1차원적으로 underhook을 파는 경우가 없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런 식으로 밸런스를 흔들어서 항상 underhook take를 한다는 거. 그래서 하프 가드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에서 좀 인지하셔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보스.
제가 이 곰래플러의 하프 가드를 보니까 이거는 그냥 기술이 아니라 하프 백과사전. <laughs> 하프 가드의 모든 포지션이랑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서 진짜 이 하프 가드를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걸 보시면 그냥 이 영상 하나로 내 하프 가드 다 완전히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프 가드가 너무 올드하다, 정적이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 곰래플러의 최동화 선수의 하프 가드 보니까 너무 테크니컬하고 너무 세련됐고 너무 멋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좋은 디테일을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먼 길 와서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